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작년 9월 초에 제가 촬영한 김장밭의 상태입니다. 이 밭은 배추를 두 번씩이나 새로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고온으로 해서 뿌리 활착이 잘 되지 않고, 특히 복사열에 의해서 배추 뒷면 쪽에 보면은 약간 붉은색으로 잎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면 잎을 보면은 노라지면서 말라 죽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린 배추 모종을 심었을 경우 멀칭 비닐의 복사열에 의해서 피해를 받게 됩니다. 초기에도 받게 되고 나중에 컸을 때도 배추가 생육이 부진해서 상품성이 거의 없습니다. 올해는 날씨가 말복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처서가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 낮에는 30도 이상 되는 고온이 지속될 뿐만 아니라 저녁에도 열대야 현상이 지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지금쯤 김장 채소를 심으려고 밭에 퇴비와 비료 등을 뿌려놓고 밭갈이 등을 마친 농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부지역 경우에는 온도가 높아서인지 그리고 배추를 심는 농가들이 적어서인지 배추 심는 농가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김장 배추를 심기 위해서 멀칭을 한 밭입니다. 검은색 비닐 멀칭 했는데 그 위의 온도를 보면은 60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랑의 땅속 흙을 온도를 재보면은 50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배추의 어린 모종을 심게 되면은 뿌리 활착이 잘 되지 않거나 또는 말라 죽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살아있는다 해도 생육이 부진해서 상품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배추를 심는 시기를 약간 늦추거나 모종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심어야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를 어떻게 하면 뿌리가 잘 내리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배추 모종 슈퍼 셀모 만들기. 두 번째, 배추밭에 모종 심는 방법. 그리고 배추 초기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추 슈퍼 셀모 만들기입니다. 기후 환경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관리 방법이 필요합니다. 특히 김장 채소나 일반 채소에서 묘종을 튼튼하게 키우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연약한 배추를 고온에서 심으면 고온에 견딜 수 있는 슈퍼셀모를 만들어 해야 합니다. 슈퍼셀모란 육묘 기간이 약간 지난 노화묘를 말합니다. 일반 배추 모종은 20일에서 25일 정도 지나면은 배추 잎이 3 내지 4매 정도 있을 때 적정 모종입니다. 그러나 슈퍼셀모는 육묘 기간이 40일에서 50일 정도 되는 모종을 말하는데, 배추 잎은 6에서 8매 정도 되는 노화묘를 말합니다. 슈퍼셀모 만드는 방법은 육묘 기간을 길게 하는 동안에 물만 주어서 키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배추 모종이 노란색으로 되면서 키가 크지 않습니다. 슈퍼셀모의 장점은 첫 번째로 키가 크지 않고, 즉 배축이 짧아집니다. 그래서 도복되지 않고, 두 번째로 장점이 고온과 건조 상태에서도 배추를 심을 경우 뿌리 활착이 좋고 생육이 좋습니다. 배추의 슈퍼셀모의 단점으로는 초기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잎에서 노균병이나 세균성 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슈퍼셀모 방법은 일본에서 엽채류를 육묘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나라 기후변화가 고온과 건조 등 극한 상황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슈퍼셀모를 사용하는 것이 생존율이 높습니다. 다음은 제가 배추 모종을 가지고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실험을 하였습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키운 결과인데, 첫 번째는 배추 모종을 가지고 칼슘이 들어있는 물만 가지고 사용해서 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합 영양제인 나르겐을 가지고 배추 모종을 길렀습니다. 그리고 맹물로만 배추 모종을 키웠습니다. 첫 번째로 칼슘이 들어있는 물로만 키운 배추와 맹물로 키운 배추 모종은 생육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복합 영양제, 특히 나르겐으로 키운 배추 모종은 잎이 진하고 생육이 왕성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키운 모종을 5일 정도 물을 주지 않고 키워 보았습니다. 그런데 복합 영양제 나르겐 비료물로 키운 배추에서는 잎 가장자리부터 시들어서 나중에는 백색으로 변해서 말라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복합 영양제로 키운 배추에서는 피해가 많이 나오고, 맹물로 키운 배추는 잎이 노래지면서도 양분이 부족했지만은 가뭄 스트레스를 잘 견디는 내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칼슘 성분이 들어있는 물로 키운 배추 모종은 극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잎이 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슈퍼셀모를 만들기 위해서는 맹물보다는 붕소나 칼슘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사용하면 더 튼튼하게 모종을 키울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배추밭의 모종 심기입니다. 뜨거운 비닐 멀칭을 할 경우 배추를 심을 때 흙의 온도가 높아서 배추가 잘 자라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약간 선선해지는 8월 말이나 9월 초에 심는 것이 배추 생육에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를 일찍 심으면은 늦가을에 비가 많이 오고 고온이 되면은 배추에 세균성 무름병이 많이 오게 되어서 품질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배추 모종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배추 모종 심기 하루 전에 배추 모종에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이때 배추 모종에 관주용 약제를 처리하면은 노동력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배추밭 준비와 배추 모종 심기입니다. 배추 심을 구멍 자리에 미리 구멍을 뚫고 2, 3일 전에 미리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배추 심는 땅 속에 습기가 적정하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배추가 과습하게 되면 뿌리 활착이 잘 되지 않습니다. 고온과 산소 부족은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배수가 된 다음에 배추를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추 심는 시기는 저녁 낮이나 또는 흐린 날을 택하여 심는 것이 좋습니다. 배추 모종을 심을 때 포토와 지상부가 일치되도록 너무 깊게 심지 않도록 하고 적당하게 눌러 주어야 합니다. 특히 비닐 멀칭을 하였을 경우 배추 심은 구멍을 흙으로 잘 덮어주고 멀칭에 틈이 없도록 하여, 그리고 복사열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배추 주위에 흙을 덮어줌으로써 지온을 하강시킬 수가 있습니다. 층 위에 흙을 덮어주면은 약간 그늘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뿌리가 잘 내릴 수가 있습니다. 흙 속에 모관세수와 배추 뿌리가 활착이 잘 되도록 모종을 심고 나서 살짝 물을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배추 생육 초기에 병해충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배추 모종 상태에서 병해충 방제가 쉽습니다. 특히 육묘 상태에서 관주로 주는 전용 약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네비아 또는 베리마크가 있습니다. 배추 초기에 피해를 많이 주는 파박나방, 진딧물, 톡톡이 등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농약을 주면은 농약이 30일 정도 유지가 돼서 병해충을 방지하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날씨가 더워서 그리고 농약을 잘못 주게 되면은 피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육묘 초기에 육묘 처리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친환경 방제 방법으로 배추를 심고 이랑에 한랭상, 그러니까 모기장 같은 것 또는 얇은 부직포를 덮어서 병해충을 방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차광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생리적 장애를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김장 채소를 심고 나서 잘록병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고온의 환경에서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 약제를 사용하시거나 아인산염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전문 농약과 혼용해서 같이 사용하시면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인산염은 면역력을 높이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농약을 줄 때 주의할 사항은 혼합이 가능한 농약을 사용하시고 적정 농도를 두고 짧은 시간에 두 번 농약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즉 반복해서 농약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김장 채소는 연약하기 때문에 피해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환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농업과 친환경 농업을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